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주식방에 계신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주가 흐름 쫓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 대응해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의 주가가 이 바닥권, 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이 뛰쳐 올라가는 자리권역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왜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주식을 맨날 이렇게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보니까 야, 주가 잘 오른다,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필시 계실 텐데, 여러분들 주식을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보시면 안 돼요. 큰 관점에서 흐름을 살필 줄 알아야지만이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 흐름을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 알테오젠 주가를 잘 살피기 위해서는 요 흐름을 보셔야 돼요. 요 흐름. 요렇게 봤을 때는 주가가 마치 안 오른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주식은 여러분들 바닥 요 오만 원 라인 아래짜리 권역에서부터 무려 사십오만 원까지 아홉 배 대대적인 폭등을 한 자리고, 그죠? 그 자리 권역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지금 올라갈 때 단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었던, 그죠? 요 올라갈 때 요 회색선을 한 번도 이탈을 한 적이 없어요, 주가가. 그쵸? 근데 이번에 최초로 주가가 급락이 나오면서 이 자리를 이탈을 했다, 훼손을 시켰다라는 게 지금 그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이에요. 왜냐면은 주가가 만약에 여기 이렇게 오르다가 요게 이렇게 꼬꾸라졌고 이번에 올라가다가 혹시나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내리게 되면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쌍봉이에요. 주가가 외봉으로 이렇게 꼬꾸라지는 거하고 쌍봉으로 꼬꾸라지는 거는 그 파급력 자체가 틀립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알테오젠의 주가가 바닥 대비해가지고 아홉 배 이렇게 오른 자리권역에서 이번에 이번에 주가 상승이 이렇게 올라갈 때 전 고점을 돌파하고 주가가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여기를 돌파해내지 못하고 여기에서 아래로 이렇게 꼬꾸라지느냐에 의해 가지고 주가의 향후, 그죠? 향방, 그 방향성이 명백하게 결론이 날 겁니다. 만약에 이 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가 요 쌍봉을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꼬꾸라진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주가 진짜 대대적으로 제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는 거예요. 물론 저는 여러분들 주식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높다라고 봐요. 왜냐면은 지금 대내외적인 여건이 너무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주가의 흐름을 주도하는 메이저 수급인 외국인과 기관이 작정하고 매수세를 올려붙이면서 주가를 띄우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주식은 여기 전고점을 돌파를 해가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지만 여러분들 주가의 미래는 그 누구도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주식 올라갈 때 진짜로 주가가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가는지의 여부를 면밀히 살피면서 혹시나 혹시나 주식이 여기를 고점을 만약에 돌파를 하지 못하고 그냥 이탈을 하는 자리, 요 초기권역에서 만약에 이 외국인과 기관이 본 물량을 던지는 흐름이 있다? 그때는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말고 주식을 일단 던져주셔야 돼요. 아홉 배 오른 자리 권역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 대대적인 폭등세 양상으로 주식이 올라왔죠. 떨어질 때도 여기에서 쌍봉으로 떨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폭락 양식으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폭락 양식으로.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를 해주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자리권역에 올라갈 때 어떤 징후가 있으면 주식을 던지면은 그 자리가 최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귀 쫑긋 세우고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 알테오젠의 주가 그 어느 때보다 가능성이 높은, 그죠? 그 여건 자체가 너무도 좋은 그 자리권역에서 주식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바닥을 이렇게 단기 바닥을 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겠죠. 그죠? 지금이 어떤 시기냐면은 바로 이 알테오젠 본격적인 올해 기술료 수확이 본격화되는 시점이다. 그죠? 드디어 이제 때가 무르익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때? 바로 이 재료입니다, 여러분들. 연내 키트루다 에스씨 드디어 출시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지금 이 알테오젠의 주요 파트너사인 머크가 머크가 어떤 내용을 발표했냐면은 이 에스씨 제형 항암제인 키트루다 에스씨, 올해 안에 이 키트루다 에스씨를 출시할 예정에 있다라고 밝히면서 지금 그 기대감을 자아냈고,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향후 십이 개월에서, 그죠? 향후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이내에 이 키트루다 전체 매출액 중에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죠? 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이 에스씨 제형으로 전환할 계획 역시도 가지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게 지금 이 알테오젠한테 아주 중요한 재료인데, 왜 그러냐면은 이 키트루다의 현재 연 매출액을 여러분들 사십조 원으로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팔 년도에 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에스씨 제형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여기에서 발생되는 여러분들 로열티만 삼에서 오 퍼센트 수준으로 우리 알테오젠이 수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금액만 무려 육천억에서 일조에 달합니다. 그죠? 그야말로 어마무지한 수익이 앉은 자리권역에서 그냥 공짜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알테오젠에게. 그렇기 때문에 이 가능성이 너무도 크기 때문에 이 매출에 대한 가능성이 주식이 지금 이렇게 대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플러스 특히 올 상반기 중에 신규 빅파마의 엘오, 그죠? 이 라이센스 아웃 두 건 체결 목표하고 변경 계약 공시까지 동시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현재 논란 중인 이 할로자임 특허 이슈하고 알테오젠의 이 저평가 국면 역시도 완전히 지금 해소될 것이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고점을 주가가 돌파를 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높습니다. 여건 자체가 너무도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게 바로 이 키트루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식이 올라왔는데, 실제로 이게 이제 연내 상용화가 되기 시작을 하고 주가가 이걸 반영해서 본격적으로 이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는 그 과정에서 주식이 지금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여러분들 지금 섣불리 주식을 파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주식 파시는 게 아닙니다 지금. 그죠? 왜냐면 이거 지금 저점 요 박스권 상단을 이제 막 돌파해서 올라가는 주식을 여기서 어떻게 갖다 팔아요? 제가 이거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은 주가 이 전 고점 언저리에서 이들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쓸어 담은 이 물량을, 그죠? 요 본 물량을 던지는 흐름이, 본격적으로 던지는 흐름이 나오면은 거기서 던지는 거지, 지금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가지고 여기다 던진다 주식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을 여기다 어떻게 갖다 팝니까? 주식이 어디까지 올라갈 줄 알고, 그죠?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결국은 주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기 마련이잖아요. 지금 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 지금 외국인하고 이게 기관 보유 수량이거든요. 그죠? 이들이 바닥권에서 지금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았죠. 그죠? 지금 외국인들이 쓸어 담은 이 물량 규모를 보세요. 그리고 기관 역시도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아가지고 핵심이 뭐냐면은 이들이 쓸어 담은 물량 다수를 아직까지도 손에 그대로 쥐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들이 이 주식을 지금 싹 다 손에 쥐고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주식이 이렇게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주식을 고점을 치는 특정 시간 시점부터 고가놀이를 하면서, 왜냐면 주식을 패대기 치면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물량이기 때문에, 그죠? 최소한 몇 달에 걸쳐가지고 주식을 팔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고가놀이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주식을 팔 생각을 이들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올라갈 때, 그죠? 여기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면서 주가 떨어질 때 이들이 그 본 물량의 일부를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했습니다. 요 아래짜리 권역에서 샀던 물량 일부를 여기 주가 권역 여기서 움직일 때 일부 물량을 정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기 물량 매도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이 물량 매도를 한 거를 최초로 해가지고 주식 여기 이 남은 물량의 본 물량을 본격적으로 주가 올리면서 팔아먹기 시작하는 징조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들이 여기서 등락을 주면서 지속적으로 팔아먹게 되면은 본 물량, 지금이야 이 쓸어 담은 물량을 토대로 주가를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이들이 주식을 팔아먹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그 근본 토대가 되는 그들의 보유 물량 자체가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뒤에서는 주가를 마음대로 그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 여건 자체가 조금씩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던지면 던질수록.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최고점 징후가 나오는 요 타이밍이 만약에 혹시 나온다. 그럼 주식을 같이 던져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수가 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의 보유 수량이 줄어드는데 단순하게 줄어드는 게 아니고 이게 그냥 줄어든다고 파시면 안 돼요. 왜냐면 보세요.
지금 여기서도 줄었죠. 여기서 줄었죠. 여기서 줄었죠. 근데 그 뒤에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다 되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줄어든다고 주식을 팔면은 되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보유 수량이 줄어드는데 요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들한테 온전히 떠넘겨야지만이 그 자리가 구십구 퍼센트 고점이 나오는 자리고, 이 타이밍을 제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금 보고 있잖아요. 혹시나 이거 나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주식 던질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타이밍을 제 무료 주식방에서 매일같이 하루도 안 쉬고 지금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지금 일 년 농사잖아요. 지금 바닥에서부터 아홉 배 오르는 동안에 약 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죠? 팔아야지 내 돈이 되는 거죠. 이거 주식 만약에 이거 못 팔고 주가 가만히 꼬꾸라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피눈물 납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내가 어떻게 지금 수익을 견지를 해가지고 끌고 왔는데 이걸 못 팔아요, 여러분들. 근데 주식을 함부로 그냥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주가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여 나가고 있는 와중에 이 외국인들이 지금 수급이 여러분들 외봉이잖아요. 봉이 하나잖아요. 근데 만약에 주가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이 수급이 올라가다 이렇게 꺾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 외국인 수급도 쌍봉이에요. 기관도 올라가다 꺾이면은 기관 수급도 쌍봉이에요. 그러니까 주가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전부 다 한 방향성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 올라가다가 요렇게 대대적으로 꺾이는 흐름, 요 흐름이 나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주식을 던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주가가 바닥 대비해서 아홉 배 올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간과하지 마세요. 영원히 오르는 주식은 없어요. 그리고 주가가 지금 여기에서 조정이 엄청나게 그간 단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던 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요 회색선을 이탈시키는 자리가 최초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 반등이 나오고 꼬꾸라지게 되면 여러분들 주가 이십오만 원을 이탈하는 자리는 그냥 들어온다고 보셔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 고점 타이밍, 지금 이 전고를 넘어설지 아니면 요 아래 권역에서 물량을 던질지를 여러분들 혼자의 힘으로는 판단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디 내가 이 알테오젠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거 고점을 돌파해서 나갈지 아니면은 여기 위에서 꺾이는 흐름이 나올지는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신호를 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대응을 해주시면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 만약에 이 외국인하고 기관이 파는 흔적이 없다? 들고 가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 팔지 마세요라고 신호를 드릴 겁니다. 그냥 그대로 들고 가시라고. 근데 혹시나 이들이 만약에 본 물량을 던지는 흐름이 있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이 이만큼 올랐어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요렇게 쌍봉으로 꺾이면 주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는 이 쌍봉의 무서움을 아는 사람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부디 여기에서 주가 가만히 떨어지고 있는 거 주식 못 팔아가지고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눈에서 피눈물 납니다. 이런 우를 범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어떻게? 제 무료 주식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부디 제 무료 주식방이 열려 있을 때, 들어올 수 있을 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세요. 그 방법만이 여러분이 이 주식을 최고점 언저리에다 갖다 팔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방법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료 주식방 들어오시는데 뭐 이렇게 고민할 게 많아요. 고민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지금 일 년간의 농사가 이제 결정 지어지는, 팔아야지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이 주식을 이제 팔 수 있는 시기권역으로 주가가 점점 점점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의 대응이 그 무엇보다 중요해요. 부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주식을 최고점에다 갖다 팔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방법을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다? 제 무료 주식방에 들어오시는 거다. 여러분들 고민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부디 지금 이 기회 잘 잡으셔가지고 무조건 최고점에다가 주식 파셔가지고 요 일 년 농사 완벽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마무리하셔가지고 가장 높은 수익률들 싹 다 챙겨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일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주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하나 떠있죠? 그죠? 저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시 전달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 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아홉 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알테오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여러분들 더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일, 이십 퍼센트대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한 돈 백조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알테오젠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리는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되도록 이 종목명 앞에 두 글자, 이 알테까지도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문자로 사부 알테 이렇게 네 글자로. 왜 그러냐면은 제 무료 주식방에 이 알테오젠 주식 들고 계신 주주님들 몇 분이나 계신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 대응해드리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아가지고 요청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알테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아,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막 많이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 돼서 도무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전문가 조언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이라, 아니면은 내가 주식 한번 잘 사가지고 수익 한번 내보고 싶은데 좀 큰 수익을 내보고 싶은데 종목을 뭘 사야 될지를 모르겠다, 내가 한번 종목 좀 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알아보고 싶다, 그쵸? 이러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고민만 한다고 뭐 하나 해결되는 거 없어요. 적극적으로 움직이셔야지 뭐가 해결이 돼도 해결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그 아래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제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 그리고 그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도움 링크라는 게 나오는데, 이 도움 링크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같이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해 드리니까 이 부분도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과연 이 아홉 배 오른 자리 권역에서 주가를 대대적으로 한 번 더 점핑시키면서 이 높은 자리 권역에서 이 메이저 수급인 외국인과 기관이 어느 자리 권역부터 물량을 던질 것인가, 아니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고 요 아래 자리 권역에서 등락을 주면서 본 물량을 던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주식을 같이 던져주셔야 돼요. 아홉 배 오른 자리 권역에서 최고점을 치고 주가가 그대로 꼬꾸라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싹 다 상정하고 대응을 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혼자서는 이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운용하는 무료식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시라. 그죠? 고민할 건덕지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일도 없으니까 무조건 들어오셔가지고 매일 대응 받으세요. 그 방법만이 여러분이 이 알테오젠 주식을 최고점 언저리다 갖다 팔 수 있는 가장 확률 높은 방법이 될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